보행 공간에 볼라드 조명이 설치되어 있으면 어떤 분위기가 연출될까요? 볼라드 조명은 1m 이하 높이의 기둥 형태 조명을 의미합니다. 주로 공원이나 아파트 조경에 사용되며 안전한 보행을 위한 조도를 확보할 수 있는 조명기구입니다. 이번에는 보행 공간에 볼라드를 설치하여 공간의 분위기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리룩스 홈페이지에서 볼라드 조명을 가져오겠습니다. 6W 3000켈빈 볼라드 조명을 선택하였습니다. Open in Relux 버튼을 눌러 삽입해 보겠습니다. 조명기구 하나를 삽입 후 배광의 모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Luminaire 메뉴에서 모든 아이콘을 활성화시켜주세요. 조명기구 Z축 높이를 0으로 변경하여 높이를 수정해 보겠습니다. 조명기구 회사마다 처음 삽입되는 위치와 각도가 다르니 배광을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배광 확인이 완료되었다면 로우 배열 복사로 조명기구를 배치해 보세요. 로우 배열 복사 방법은 벽부 등편 영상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로우 배열 복사 옵션에서 Space Between과 Manually로 꼭 변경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명기구 설치 수량과 조명기구 사이의 간격을 조정하면서 기준을 잡아주세요. 볼라드 조명 설치 간격 현장마다 차이가 있지만 평균적으로 5m에서 8m 사이로 기준을 잡습니다. 저는 한쪽 벽면에 볼라드 조명 7개, 간격은 8m로 선정하였습니다. 벤치와 벤치 사이에 볼라드 조명이 설치되도록 간격을 조정해 보았습니다. 벤치보다 앞에 나와 있지 않도록 벽면 쪽으로 위치를 변경해 주세요. 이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인공광으로만 계산을 진행시켜 주세요. 계산이 완료되었습니다. 평균 바닥 조도는 약 7.4 룩스이며 바닥 음영이 강하게 연출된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제 반대쪽에도 볼라드 조명을 설치하여 균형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우 그룹을 그대로 반대쪽으로 복사한 뒤 회전을 해보겠습니다. 180도 회전 후 위치를 옮겨보겠습니다. 동일한 위치에 반전된 것처럼 배치하는 것보다 지그재그 형태로 볼라드 조명을 배치하면 바닥의 음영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배치가 완료되었다면 다시 계산을 진행해주세요. 이번에는 ray tracing 렌더링과 함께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계산이 완료되었습니다. 3D 결과값을 보면 바닥에 강한 빛이 발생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밝기를 -2로 조정하여 실제와 유사하게 조정해 보겠습니다. 계산이 완료되었으니 벽부등 연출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원의 위치가 다르다 보니 밝은 곳과 어두운 곳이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벽부등 연출은 벽면이 밝고 볼라드 조명 연출은 바닥이 밝습니다. 따라서 공간의 밝기는 벽부등이 더 밝게 보입니다. 색온도를 3000켈빈으로 맞춰 분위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색온도를 동일하게 맞춰보니 공간의 분위기가 조명에 의해 달라 보이는 것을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메뉴에서 Luminance 버튼을 눌러 휘도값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볼라드 조명 연출에서 가장 강한 휘도가 발생한 곳은 8에서 10 칸델라 per 제곱미터가 측정되었습니다. 벽부등은 37에서 141 칸델라 per 제곱미터가 측정되었습니다. 이미지로만 보았을 때는 바닥에 강한 휘도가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데이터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확한 값을 보기 위해서는 휘도 이미지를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평균 휘도보다 더 높은 곳은 붉은색으로 표현됩니다. 광원에 가까운 곳은 눈이 부실 수 있지만 벽면과 바닥에 고르게 휘도가 측정되기 때문에 공간의 인상이 밝아 보일 것입니다. 벽부등은 사람의 몸에도 약한 휘도가 측정되었지만 볼라드 조명은 전혀 측정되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볼라드 조명을 연출한 공간은 전반적으로 어둡게 느껴지겠지만 눈부심이 전혀 없는 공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벽부등의 연출 사례와 볼라드 조명의 연출 사례를 보시겠습니다. 투광 조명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룩스 홈페이지에서 투광 조명 형태의 조명기구를 선택해 주세요. 천장에 설치하여 빛을 연출할 수 있는 타입을 선택하였습니다. LED 55W, 색온도는 4000K, 빔각도는 약 45도인 조명기구입니다. Open in Relux 버튼을 눌러 작업 화면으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조명기구 하나를 배치한 뒤 마우스 오른쪽 버튼 로 배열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천장 중앙에 일자로 위치를 잡아주세요. 투광 조명 6개를 배치해 보겠습니다. 3D로 변환하여 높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쇼핑 아케이드의 높은 캐노피에 설치된다고 가정하여 Z축 포지션을 10m로 지정하겠습니다. 설치 높이가 높아짐에 따라 빛 퍼짐이 넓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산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인공광 계산과 ray tracing 렌더링을 동시에 진행시키겠습니다. 바닥 평균 조도는 72 룩스로 측정되었습니다. 천장에서 수직으로 조사하기 때문에 공간 전체의 빛을 고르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실내 공간의 downlight를 활용한 전반 조명과 같은 연출법입니다. 벽부등, 볼라드 조명보다 적은 조명기구의 수량으로 바닥 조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벽부등 연출과 투광 조명 연출 이미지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광 조명 연출 이미지는 음영이 적어 다소 밋밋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균일하게 바닥을 비추고 있기 때문에 보행 안전이 필요한 공간에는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유동인구가 많은 통로, 이용 연령층이 높은 공간의 이동 통로에는 투광 조명을 사용하여 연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휘도를 측정해보면 바닥은 7, 벽면은 5 칸델라 per 제곱미터가 측정되었습니다.
휘도 이미지로 자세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벽부등 연출에 비해 투광 조명 연출은 공간 전체의 휘도가 균일하게 측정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을 보면 투광 조명 연출이 휘도가 높게 측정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람 몸의 휘도가 측정된다는 것은 눈부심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것과 같습니다. 마치 사무실이나 교실에 설치된 다운라이트, 평판 등을 쳐다보았을 때 눈부심이 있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투광 조명을 연출할 경우 눈부심 방지에 신경 써야 합니다. 눈부심 방지 액세서리를 사용하거나 빔 각도를 조절하면 됩니다. 이것으로 투광 조명 연출 실습을 마치겠습니다.